안녕하세요 여러분, 철물박사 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. 예, 오늘은 싱크 경첩 종류 중에 하나인 무타공 싱크 경첩이라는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볼 건데요. 이 경첩은 일반적인 싱크 경첩하고 일단 모양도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뭐 사용하는 방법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일단 이 일반 싱크 경첩 같은 경우에는 머리 부분 있죠. 이게 문짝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이렇게 컵 모양으로 이렇게 돌출된 부분이 있어서 이제 문짝에다가 이 구멍이 들어갈 부분을 가공을 해 주셔야지 이게 설치가 가능한데요. 반면에 이 무타공 싱크 경첩은 문틀 문짝에 붙는 부분이 전부 다 아무것도 없이 그냥 판판하게 나사만 박아서 설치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 싱크 경첩은 이제 인도어 경첩하고 아웃도어 경첩이 이렇게 따로따로 나오는데요. 목이 구부러진 게 인도어 경첩, 목이 펴진 게 아웃도어 경첩인데, 일반적인 싱크 경첩의 뭐 인도어, 아웃도어 구분, 뭐 설치하는 방법 이런 거는 제가 그 이전 영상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어서요. 그 위쪽에 링크에서 여러분들이 그 지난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은 일반 싱크 경첩에 대한 설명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이 나무 판때기에다가 무타공 싱크 경첩을 한번 직접 설치를 해서 뭐 아웃도어, 인도어 설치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오늘은 이렇게 무타공 싱크 경첩을 어떻게 설치하는지를 한번 알아봤는데요. 뭐 싱크대를 직접 만들려고 해보시는 분이나 아니면 기존에 무타공 싱크 경첩이 장착이 돼 있었는데 교체를 하시는 분들, 일반 싱크 경첩이었는데 나는 무타공 경첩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고 한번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무타공 싱크 경첩 아니면 뭐 다른 싱크 경첩에 대한 모든 질문도 상관없고요. 여러분들이 평소에 갖고 계셨던 철물에 대한 궁금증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다 읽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